네, 여러분들 오늘의 스폰 매치 총 십이만원 스폰이고 장작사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과 동시에 상대 비제이 공허의 어센션이고요. 야, 근데 오늘 진짜 이겨야 돼. 방제 실화야, 여러분들. 얼마나 족같이 못하면 십 연패를 하냐고? 야, 이놈아! 잘해도 지고 못해도 졌다. 저는 버쭈 믿어요. 버쭈의 남그래플러 미러전이에요. 자, 와, 이 새끼들 막 던지면 안 돼. 침착하게. 자, 금강새를 어퍼로 버티는 모습. 서로 금강새를, 오, 여기서 블로우 이후에 끼우고. 자, 콤보 도중에 반잡 키면서 숄더 태클 이후에, 어우, 콤보 좋아요. 스냅샷으로 안전하게. 그리고 다시 한번 breakdown 보정 초기화. 스톡 생각하면서 콤보해야죠, 이거. 블로우. 와, 깔끔합니다. 역시 버쭈. 버쭈가 이전 스폰에서 베가본드전 정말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무리하면 안 됩니다. 와, 그렇죠. 질풍각이 진짜 Y축에서 여기검의 카운터 스킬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콤보 도중에 반잡히고, 자, 깔끔하게 보정 초기화 됩니까? 안 됐어도, 야, 그리고 상대 황소잡기 순보 내격으로 빠져주는 플레이까지 흡기 빠지고 다시 한번 질풍각이죠, 이거. 야, 바닥. 안돼, 안돼, 안돼. 어, 이거 검지한테 원래 퀵점 안 통하는데 이거 중초 갑니까? 중초 없이? 아, 스톱! 근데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반잡이 없어. 와, 근데 바닥? 따라가서 퀵스 없죠? 어, 퀵스 없었는데? 약간 판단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스킬이 없었을 수도 있고요. 자, 버쭈. 아, 한 콤 잡히나요? 그래도 이번 콤보는 세게 안 들어, 안 들어갈 것 같긴 하네요. 야, 특이하게 오지씨와는 다르게 발화를 사용하는, 자, 옛날 스타일 발, 와, 좋아요. 와, 역시 버쭈의 선택이 좋았는데요. 여기검 두 명이기 때문에. 그리고 디멘션 워커. 자, 비교하는 채팅은 여러분들 너무 그런 얘기는,
웅이가 버쭈 갱게이시 회당 오천 원.
웅이가 버쭈 갱, 알겠습니다. 우리 팀이 져야지 되는 거네요. 어쨌든. 와, 근데 뭐야, 버쭈! 어? 잠깐만. 이거. 자, 그 잘, 잘 빠져야 돼. 지옥문 조심하고. 야, 버쭈 이것까지 잡겠는데? 이, 이제 디메, 이제 원거리에서 이동사격으로 니알리 제거해주고 됐어요. 이제 건축 끝났죠. 야, 깔끔해요. 약, 역시 이재명. 생긴 건 더러운데 게임은 깔끔합니다. 이재명. 좋습니다. 상대팀 블루팀의 마지막 주자는 화제의 또 화제의 검제만큼 느낌 있는 오지씨의 소마예요. 오지씨의 소마가 초풀템 십이 증폭으로 왔기 때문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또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이재명 트리플 크러치 이후에 데스바이 리볼버 캐스팅하고 리볼버로 스위칭했죠. 이만인 즉슨 이번 콤보에 이동사격 안 쓴다? 아, 쓰네요. 야, 바베큐 안하고, 야, 극딜! 야, 뭐야, 이거 팔십 분 뺐어. 이미 게임 끝났죠, 이러면은. 건호크가 지금 없기 때문에 마땅한 견제수단이 지금, 어? 바닥심리전, 퀵스? 스프리건? 안 잡혔는데? 자, 서로 한타? 와, 이걸 어퍼로! 이걸 어퍼로! 이걸, 이걸 어퍼로! 버쭈 이 킬, 이재명 이 킬로 일 세트. 김현도 팀 승리. 아, 야, 야, 진짜로. 야, 이 얼마만에 이런, 안 나, 내가 안 나가고 팀이 이긴 거 진짜 오랜만이다. 스폰하면서. 감동입니다, 감동. 진짜 십 연패 끊겠습니다, 여러분들. 간만에 이겨보자, 한번. 어? 근데 이거 지금 회전기 없을 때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아쉽게 됐네요. 자, 남그래플러 미러전. 어? 자, 그래도 초반 콤보기 때문에 무색 큐브 스킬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었어요. 자, 질풍각 싸움인데. 야, 저쪽 블로우 이후에 벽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콤보 연계까지 반잡 켜야죠. 자, 빠-, 무기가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건트릿이에요, 저거. 숄더 태클 이후에 보종 초기화가 됐죠? 와, 셉니다. 자, 그 블로우 이거 빠, 빠져야 돼요, 이제. 빠져야죠? 그쵸? 자, 어차피 갱갱범도 기회자비용으로 반잡을 안 쓸 거예요. 띄우고 쓸, 아, 근데 갱엑스본의 금강쇄가, 자, 날카로운데요, 이거. 이번 콤보에 반잡 키겠죠? 최대한 반잡을 끝에 키, 끝에 키면서 콤보가 끝나고 나서 남은 반잡의 시간도 기회자비로 이용하겠다, 이런 식으로. 자, 버쭈, 아, 갱갱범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했는데, 자, 이제 한콤 싸움. 반잡의 유무에 상관없이, 와! 저 뭐야, 서로! <laughs> 야, 뭐야, 서로, 씨. 야, 쌍둥이야? 자, 하는 짓이 완전 똑같은데요? 자, 질풍각 빠진 게 좀 아쉽네요. 와, 그래도 잘 뛰었죠? 강제기상 보정이 있는데 이거 끝낼 수 있어요.
마무리 깔끔합니다. 숄더, 숄테 없이. 와, 뭐야. 자, 디멘션 워커가 먼저 나오는데요. 이거 초반이 정말 중요합니다. 초반 십 초 동안 텔레포트를 제, 어, 텔레포트가 빨, 와! 너, 정말 좋죠? 이거 반잡 사용 타이밍이 중요해요. 자, 니알리로 반잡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 어, 이거 그냥 빡딜한다는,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금강새 한 번이거든요? 금강새예요. 자, 금강새야, 이거. 와케 아니야, 이 새끼야! 와! <laughs> 뭐야! 와, 와케! 야, 훈수중에서 와케로 이걸! 와, 이거! 콤보 도중에 반잡 킬 것 같은데요? 이거 중초 콤보도 잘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시간 버는 거예요. 무큐기 쿨 타임, 내종각으로. 보정 초기화 되나요? 아, 안 됐다. 블로우! 초기화 됐죠? 또 들어갑니다. 이타! 야! 스톱! 분신 깔고. 야, 이거 넥스네! 미쳤어! 야, 이걸 넥스네! 보조! 역시! 와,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laughs> 나 괜찮았는데, 오늘. 삼 킬 하면서 뒤에 이재명은 구경만 했어요. 야, 이거 대단합니다. 오늘 컨디션 진짜. 간지남대도 시작 좋아요. 저, 그거 진짜 간지나게 잘, 잘 뺐어요. 무빙 좋았어요. 야, 난사! 바로 뛰어! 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거기서 왜 점프해? 아, 아깝네, 이거. 왜 저기서 점프해가지고. 제가 검재전 진짜 요새 많이 늘었거든요? 못 참습니다, 이런 거. 어, 어, 이게 좀 제가 아는 그 판정과 다른가 보네요. 자, 시작 좋죠! 아! 와, 이거보다 좋은 시작이 없었는데 또 좋아요! 바닥? 에? 자, 스코어 이 대 일로. 자, 조금 아쉽습니다. 오, 좋아.
나이스. 와, 딜 세. 마무리하자. 와! 이거 그냥 쇼이테로 들어갔으면 됐는데 쇼이테 없었나? 오, 이씨, 이거 니알리 쇼아스 저거 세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야, 이 판은 좆됐네. 뭐야, 방금 랜드, 랜드, 랜드가 도와줬어? 이번 콤보, 아, 뭐야! 재명이 형, 제발! 와, 이거 실수하네. 끝난 거였는데. 어? 아, 까비 진짜 아깝다. 와. 상대 회전격 써줬는데, 아, 아깝다. 와, 흐름이 이상하게 되는데요. 이 대 이. 아, 다음 판부터 저 어떻게 잘 해서 해야 되겠다, 얘들아. 이 판은 이미 힘들고. 자, 버쭈한테 기대를 갈아봐야지. 자, 와, 근데 이게 진짜 한 번 말리니까 다 말리는데. 와, 씨. 아이고, 이거 질풍각이, 아, 이거 생화캐? 안 통할 것 같은데, 생화캐? 또 생화캐야? 어, 이거, 이거 여러분들 회피기, 회피화캐. 와, 숄더 태클 좋았다. 와, 그래도 어찌어찌 버쭈가 잘 마무리했어요, 그래도. 야, 이 안 통해, 이거. 어? 통했어! 뭐야, 이거? 이거 생즈 질풍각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분신 깐 순간부터 충격파의 노예이기 때문에 재명이 형이 역 삼 킬 해주지 않는 이상 스폰 십일 연패인데 암호. 아이고. 야, 진짜 씨. 어쩔 수 없나봐. 와, 공허한테 이거 얼마째야?